네, 안녕하세요. 배당의 만장입니다. 지금 증시는요, 역대급 폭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경우에는 국장 코스피도 5.5% 급락을 보여주었고요. 어느새 2300포인트대로 진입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난 금요일 날 거의 6% 육박하는 수준의 급락을 보여주었는데, 현재 미 야간 선물이죠. 이 나스닥이 약 5%, S&P 500이 약 4%, 지금 야간 선물에서도 또 이렇게 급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일본 시장 같은 경우에는 거의 8%에 육박하는 폭락을 보여주었고, 중국 상해는요 8% 급락, 그리고 홍콩 시장은요 12%대의 정말 쓰나미를 맞은 하루였습니다. 네, 지금 이 정도 급의 경우에는 과거 코로나 때 시장이 무차별적인 폭격을 당했을 때 그때의 생각이 지금 문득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미국 ETF들의 경우에는요, 지난 금요일 날 미 시장에 약 6% 급락하는 것 플러스 현재 야간 선물까지 하락을 하기 때문에 두 개를 합친 수준이 오늘 하락을 보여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국내 상장 미국 ETF들 중에서 빅테크 쪽은요, 오늘 하루에만 8에서 12%, 거의 13%까지도 급락이 나왔고요. 이 나스닥의 경우에도 거의 9%대 수준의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배당 같은 경우에도 한 6%대 급락을 보여주었고요. 국채는 반대로 1% 플러스를 보여주면서 국채 이외에는 대다수 쓰나미를 맞은 월요일입니다. 네, 이런 와중에 미국에서는 이제 상호관세 발표 후 지금 60만 명의 시위가 일어나고 있다. 국민은 먹거리를 걱정하고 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트럼프는 보란듯이 골프를 즐기며 여유 있는 그런 모습을 올렸다고 합니다. 아마 지금 상호관세가 4월 9일, 중국의 맞불관세가 4월 10일, 오늘이 4월 7일이에요. 그 사이 수술이 어느 정도 봉합을 하는지, 지금 트럼프의 행보만 보면은 독불장군처럼 나는 무조건 하겠다 이런 모습으로 비춰지지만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쇼맨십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그래서 일단은 좀 더 상호관세 발표 전까지 어떤 봉합이 있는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 유튜브 멤버십 생방송에서 진행했던 자료 중에 하나인데요. 2018년도 무역전쟁 시 주가의 변화입니다. 나스닥 QQQ를 기준으로 좀 설정을 했었고, 2018년하고 지금하고는 당연히 상황이 틀리죠. 그 당시는 이제 중국과 무역전쟁 심화 약 3천억 달러 규모이고요. 지금은 트럼프가 글로벌 대상을 하기 때문에 3조 달러 규모가 예상되는 거니까 사이즈 자체도 많이 다릅니다. 그러나 이제 그 당시에 그러한 출혈들이 어떻게 봉합이 되었는지 그 내용은 어제 조금 우리가 체크를 해봤죠. 12월 달에 G20 정상회의 때 트럼프하고 시진핑이 무역전쟁 휴전을 선언하면서 저점을 만들면서 그 이후로 V자 급등을 이제 보여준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트럼프, 시진핑, 파월 이런 삼각 구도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겠다라는 얘기였죠. 예, 투자를 할 때 장기적 우상향이라 하더라도 가는 길에 이렇게 웅덩이들이 있다라는 것은 뭐 인지를 해왔지만 지금처럼 이 트럼프의 한 사람의 정책으로 인해서 글로벌의 이런 쓰나미를 맞아간다라는 것을 생각하기에는 야, 권력이라는 것이 참 대단하구나라는 생각도 한번 또 해보았습니다. 증시의 사이클 한번 바라본다면은 지금은 하락 1파는 지났고 하락 2파가 이미 나온 상태로 공포와 투매의 시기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기존에 상승할 때는 영원히 상승할 것 같지만 영원한 상승은 존재하지 않았고 또 지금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영원히 하락할 것 같지만 또 영원한 하락은 존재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하락장을 겪다 보니까 피터 린치가 이야기했던 내용이 떠오릅니다. 수익을 당연하게 여기는 생각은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면 확실하게 치유가 된다. 네, 여러분들은 많이 치유가 되셨나요? 저는 이번에 뭐 확실히 치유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존 템플턴은 팔아야 할 시점은 시장이 추락하기 이전이지 추락한 다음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워렌 버핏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시장이 탐욕적일 때는 공포에 떨어야 하고 시장이 공포에 떨 때는 탐욕을 가져보아라. 정말로 주옥 같은 명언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아주 어려운 시기일 겁니다. 그래도 월배당 ETF 투자하시는 저희 구독자님들 4월 중순 배당 기준일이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4월 11일 금요일이 배당을 받기 위한 마지막 매수 보유일이고요. 4월 15일 화요일은 배당 기준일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경에는 배당금이 입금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또 마른 수건 짜내듯이 이런 배당금으로 지금 많이 빠져있는 아이들을 또 수량을 늘려볼 예정에 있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2025년 한 해만 투자하는 것은 아닙니다. 내년도 또 내후년도 평생 투자는 이어지는 것이므로 이 힘든 시기가 있으면 또 반드시 좋은 시기가 있다는 것을 우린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 혼자 하면은 빠를 수는 있지만 쉽게 포기할 수가 있습니다. 멀리 가려면 또 함께 하셔서 이 험난한 시장 끝까지 이겨내어 장후연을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당의 만장이었습니다.